아버지 결혼식에 오지 마세요. 그 말 한마디에 제 심장은 멈춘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결혼한다는 소식만으로도 밤잠을 설쳤던 제가 아들의 입에서 이런 말을 듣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아들의 목소리는 차가웠고 그 짧은 문장은 칼날처럼 제 가슴을 베었습니다. 평생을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날에조차 나는 필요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걸까요? 그날 이후 저는 제 인생을 처음부터 다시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가진 것 하나 없는 사람으로 아들을 키웠습니다. 아내는 아들이 중학생이 되던 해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 제 인생은 멈췄고 아들의 인생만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새벽엔 시장에서 짐을 나르고 낮에는 공사판에서 삽을 들었습니다. 밤이 되면 허리가 휘어질 듯 아팠지만 아들이 잠든 얼굴을 보면 그 모든 고통이 사라졌습니다. 아버지, 나 대학 가고 싶어요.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다시 하루를 버틸 힘을 얻었습니다. 아들은 공부를 잘했습니다. 운 좋게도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에 들어갔고 졸업 후엔 번듯한 직장에 취직했습니다. 그때부터였을까요? 아들은 점점 저에게서 멀어졌습니다. 아버지, 요즘 바빠요. 나중에 전화할게요. 처음엔 이해했습니다. 젊은 사람은 바쁜 법이니까요. 하지만 명절에도 생일에도 아들의 얼굴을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제가 초라해서 그런가, 이 늙은 아버지가 부끄러운 건가. 혼자서 수백 번을 되뇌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에게서 결혼 소식이 왔습니다. 기쁘면서도 이상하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아들 목소리엔 설렘보다 조심스러움이 더 묻어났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나왔습니다. 아버지 결혼식에는 오지 마세요. 이유를 묻자 아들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신부 쪽에서 아버지 직업이나 형편을 좀 부담스러워해요. 그날 밤 저는 평생 처음으로 술을 마셨습니다. 눈물이 술잔보다 먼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화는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자신이 미안했습니다. 아들에게 더 좋은 아버지가 되지 못한 것이 못내 마음에 걸렸습니다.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그래, 아버지는 안 가마. 대신 잘 살아라. 그게 제일 중요하다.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결혼식 당일 저는 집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만이 방 안을 채웠습니다. 아들의 사진을 꺼내놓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잘 가라 내 아들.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뜻밖의 사람들이 서 있었습니다.
정장을 입은 낯선 중년 남자와 깔끔한 차림의 중년 여인. 그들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혹시 시아버님이십니까? 그들은 신부의 부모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은 제가 상상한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아버님을 꼭 뵙고 싶었습니다. 사실 저희 딸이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이유를 묻자 그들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드님이 아버님을 너무 숨기려 했습니다. 그게 저희는 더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말은 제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장에서 모든 걸 밝히기로 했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결혼식장에 초대받았습니다. 식이 시작되자 신부 아버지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늘 이 결혼이 있기까지 한 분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가리켰습니다. 이분은 가진 것 없이도 아들을 사람답게 키워낸 아버지입니다. 순간 하객들의 시선이 모두 저에게 쏠렸고 아들은 그 자리에서 무너져 울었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아들의 등을 조용히 두드려 주었습니다. 그날 깨달았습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존재만으로도 이미 충분한 사람이라는 것을, 그리고 진짜 부끄러운 건 가난이 아니라 사랑을 숨기려 한 마음이라는 것을요. 인생은 늦게라도 진실을 드러냅니다. 사랑은 숨길수록 아프고 드러낼수록 사람을 살립니다.